혹시 이렇게 걷거나 혹은 계단을 올라갈 때 순간 무릎에 찌릿 하는 통증 느낀 적 있으신가요? 자, 이 통증 때문에 이 산책이라든가 운동 등을 멀리하게 되고 더 심해지진 않을까? 라는 이런 걱정도 하고 계시죠. 저도 예전에는 자, 이 무릎이 안 좋을 때 어, 이런 동작 하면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이러한 동작들 많이 했었어요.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아, 이 통증이라는 게 점점 더 심해지게 되고 병원에 가서 뭐 물리치료 받고 결국은 이 병원 신세를 져야 했었어요. 아, 대체 왜 이랬을까요? 이 무릎 관절에 더욱더 부담을 주는 운동들은 오히려 관절을 더 망가뜨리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은 무릎 통증으로 인해 갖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해가지고 절대 하면 안 되는 세 가지 동작과 무조건 해야 되는 세 가지 동작 같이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내용 여러분들께서 잘 기억하시고 따라 하시면은 이 지긋지긋한 무릎 통증 없이 자유롭게 걸어 다닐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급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바로 참고하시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무릎 통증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 절대 하면 안 되는 첫 번째 운동은 바로 계단을 내려가는 동작이에요. 보통 많은 분들께서 이 계단을 올라갈 때는 괜찮은데 내려갈 때는 무릎이 아프다 라고 많이 말씀하시는데요. 실질적으로 계단을 내려갈 때는 이 무릎에 대한 안정성이 많이 떨어지게 되고 내 체중이 그대로 이 무릎에 전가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릎이 찌릿하고 아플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는 바로 이 런지라는 동작이에요. 보통 많은 분들께서 허벅지 앞쪽 근육을 강화해줘야 돼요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런지 같은 동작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런지라는 동작은 실제 무릎에 가장 많은 부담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러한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더욱더 통증을 야기하셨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자, 마지막 세 번째로는 바로 등산이에요. 여러분 혹시 등산 좋아하시나요? 보통 많은 분들께서 이 등산으로 하시다가 무릎이 아파서 오시는 분 좀 많으신데요. 이러한 분들의 특징을 보게 되면은 올라갈 때 다 괜찮으세요. 근데 우리가 아까 계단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리막길 때 혹은 내려올 때 하산할 때 많이 아프시다는 점이에요. 자, 아까 계단 쪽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내려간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체중 자체가 무릎에 많은 압박을 일으키게 되고 그걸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들 모든 체중 자체가 무릎에 실리면서 아플 수가 있다는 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단을 내려가는 동작 그리고 런지, 특히나 하산하는 동작 자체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무릎 통증 있으신 분들은 과연 운동 아예 하지 말고 그냥 쉬어야 될까요? 아니에요. 올바른 동작을 해주셔야 그래야 무릎이 빠르게 회복될 수 있게 되고요. 실제 저를 찾아주신 이 무릎 통증 때 오셨던 칠십 대 어머님께서도 이 세 가지 방법을 적용하고 나니까는 훨씬 빠르게 회복이 됐었어요. 무조건 해야 되는 세 가지 운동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무릎 통증 있을 때 첫 번째라는 동작은 바로 이 허벅지 앞쪽을 풀어주는 거예요. 보통 우리 허벅지 앞쪽에는 대퇴직근이라는 근육이 있게 되는데요. 이 근육이 많이 뭉치게 되면은 무릎뼈를 위로 쭉 당기기 시작하면서 무릎 아래쪽 통증이 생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이 허벅지 앞쪽을 풀어주는 게 중요하고요. 실제 이것을 잘 풀게 되면은 무릎 통증뿐만 아니라 우리가 골반이 아프신 분들, 허리가 아프신 분들도 싹 다 해결이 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이 무릎과 그리고 골반 쪽에 요걸 이어주는 가상의 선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고요. 자, 이 선을 토대로 우리가 가운데 중앙부를 잡으실 거예요. 자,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을 폈다가 그대로 굽혀주는 동작 요거 할 거예요. 다시 좀 더 올라와서 폈다가 굽혀주는 동작, 다시 눌러주고 폈다가 굽혀주는 거. 저처럼 누르는 부위가 점점 바뀌어야 돼요. 실질적으로는 이 위쪽 부분이 많이 뭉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근육을 잘 풀어주는 게 핵심이고요. 이 동작 우리가 열 번씩 두 세트 그대로 가시면 되세요. 자, 여러분 무릎 통증 있을 때 무조건 해야 되는 두 번 동작은 바로 허벅지 앞쪽 근육이에요. 자, 근데 중요한 점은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이 안쪽에 있는 내측 광근의 빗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요 부위, 동그란 부위를 그대로 우리가 해줘야 돼요. 자, 어떻게 하느냐? 저처럼 폼 롤러 이렇게 아래에 두시고요. 그 상태에서 양손 뒤쪽 짚고 다리 쭉 올려주는 거예요. 다시 내려왔다가 다리를 위로 쭉 올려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이 허벅지 앞쪽에 힘이 들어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점은 이것을 잘 못 느끼시는 분들께서는 단순히 열 번 하고 끝내는 게 아니고요. 한 스무 번 정도 그대로 쭉 해주시면 되게 좋아요. 자, 그래서 이 근육이 좋아져야 여러분들의 무릎의 안정성이 좋아지기 시작하고요. 걷거나 혹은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이 안 아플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대신 이 동작 같은 경우는 앞에 하셨던 대퇴직근의 마사지를 꼭 하신 후에 그 다음에 하셔야 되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동작 가보도록 할게요. 자, 무릎 통증 있으신 분들은 꼭 이렇게 해보세요. 자, 벽에다가 등을 댄 상태에서 발을 앞으로 살짝 내주실게요. 등을 다 대주시고 양손 허벅지 위에 놔주세요. 그대로 살짝만 무릎을 굽혔다가 그대로 일어나시는 거예요. 많은 분들께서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많이 내려가게 되시는데요. 자, 이렇게 너무 많이 내려가시면 오히려 허벅지에 좀 무리가 가거나 무릎에 압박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저처럼 이렇게 약간만 내려갔다가 한 사분의 일 정도만 내려와 주세요. 자, 이때 주의할 점은 만약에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엉덩이에 떨어진다든가 순간적으로 웨이브를 하면서 일어난다든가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요것만 주의하시면서 그대로 이 동작 우리가 열 번씩 두 세트 그대로 천천히 가시면 되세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세 가지 동작 같이 해보셨나요? 운동이 끝나고 나서는 아마 무릎에 열감이 좀 있을 수가 있어요. 꼭 냉찜질을 십 분 정도만 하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자, 여러분 오늘 말씀드렸었던 첫 번째 계단 오르기, 두 번째 런지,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등산, 이 세 가지는 여러분 무릎에 있어가지고 독이 될 수 있는 동작이고요. 반대로 허벅지 앞쪽 마사지, 허벅지 앞쪽 운동, 그리고 벽 스쿼트, 이 세 가지는 여러분들의 무릎 회복을 훨씬 더 빠르게 앞당길 수 있는, 이 무릎 자체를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핵심 루틴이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실천이 가장 중요하다 라는 점 꼭 기억하시면서 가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선택할 수 있는 길은 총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세요. 첫 번째로는 혼자서 꾸준하게 쭉 가보시는 거, 두 번째로는 아, 나는 그냥 좀 빨리 좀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냥 전문가 대상 하면 안 돼요? 이러하신 분들은 제가 그냥 알려드릴 링크나 혹은 운동 방법을, 자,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그냥 선택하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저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하나 넣어놨으니까는 그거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지나도록 하고 여러분들 모두 통증 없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저희 채널에 참여하실 분들을 모집하고 있어요. 목, 어깨가 아프신 분, 아침에 일어나는데 허리, 발 등에 통증이 있으신 분, 걷거나 계단을 오르고 내릴 때 무릎이 아프거나 골반이 돌아가신 분들 뿐만 아니라 운동을 하는데 동작이 제대로 안 되고 매번 통증이 생기시는 분들 전부 다 지원해도 좋습니다. 직장인, 주부, 학생, 그리고 연세가 있으신 모든 분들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요. 여러분들께서 하단에 있는 이메일로 지원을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댓글에 있는 구글 폼을 통해서 양식을 제출해 주시면은 개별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원인을 파악해서 여러분들께서 통증이 사라질 수 있도록, 통증을 리셋해 드릴 수 있도록 다양한 솔루션도 함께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모두 통증 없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